재밌어? <laughs> 자, 따봅시다. 터널이네요. 그쵸? 좋아? 평평하게 생겼는데 열어보면 붙이는 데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요거를 말아서 붙여주면 이렇게 터널이 됩니다. 그치? 짠! 터널 4개, 3개. 마지막 터널. 요것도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붙여드리면 얘도 Kinds of 터널이 됩니다. 터널 4개 완성. 누가? <laughs> 예링아, 재밌어요? 아, 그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재밌어? 신나게 놀아.